자, 선전포고 할게요. 나, 나 이제 백도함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니! 도망쳐! <laughs> 너무 재밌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피 채우고요. 카정하면서 피 채우면서 계속 잡아둘 겁니다. 안녕? 잡고 싶지? 나 여기서 overfarming 해버리면 어쩔 건데. 미니언이 없어요. 하나밖에 없거든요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내 어깨를 봐. 달골됐잖아. 달골. 어, 잠깐만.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아니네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내 어깨를 봐. 달골됐잖아. 달골, 달골, 달골됐잖아. 좋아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헤카림이 은근히 jungling 속도가 조금 느린 것 같지 왜? 아, 이거 칼부 먹지 말걸 그랬다. 잘못했다 이거. 갑니다이. 나이스.
순식간에 와버리면 뭐 어떻게 하지도 못하고 죽어버린 수밖에 없거든요. 아무리 와드를 촘촘하게 한다 한들. 집 갔다가 이속템을 사줍시다. 백도를 할 거기 때문에 이속템만, 이속템만 주구장창 살 겁니다. 주구장창. 아, 이거 렌즈로 바꿨어야 되는데 까비. 근데 이미 달렸어. 어쩔 수 없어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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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이고야. 오, 다행이다. 갑자기 훅 들어오게 되면은 내가 출동해야 되는 그림이긴 한데. 가보자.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 좋았다. 뭐야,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함? 이거는 미드를 살짝 가볼만 하긴 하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! 아주 좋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허, 별로 안 좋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선생님! 아하, 이걸 죽어준다고? 맙소사. 일단 쳐보기만 할게요. 이거는 치면은 나쁘진 않긴 해서 분위기가 살짝 뺐다가. 근데 bottom이 싸움이 난 것 같죠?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요. Q! Nice! 이러면 최대한 빨리 블루 쪽으로 갑시다.
어차피 전, 어, 유충 먹을 것 같거든요. 그냥 나는 용을 먹을게요. 용 먹기도 편하고 bottom 주도권이 있어서. 이건 못 가죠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거는 우리 bottom이 무리한 거라 가줄 순 없습니다. 이런 것까지. 집을 안 갔어 왜. 좋아요. 와! 개쌤. 잡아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잡았으면 됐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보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잠깐만, 또 싸우는 것 같은데? 가보자. 아이고야.
더블 kill.
존망이구만.
Triple kill.
왜 그러는 거지? 우리 bottom 갑자기? 잘하다가. 이걸로 가자. 어? 아니, 이걸 다 피한다고? 나이스. 내 걸 먹었으면 대가를 치러야겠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요. 아, 근데 bottom 또 죽었다 이거. 얘네 한 번 물리면 죽는 조합이긴 한데. 오, top 솔kill 게이득. 최대한 빨리 가줍시다 bottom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이건 못 간다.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. 궁도 없고. 궁 있었으면 갈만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는 미드만 살짝 봐주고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바로 용 쪽으로 가도 될 듯. 최대한 뒤에서 뺏어 먹읍시다. 싸우면 안 되는데? 잡았으면 됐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일단은 내가 강타가 없거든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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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나 강타 없어! 씨, 강타 없다고. 뭐야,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요? 전령이라도 먹자.
학생 중
좋은데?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함? 일단 시도만 해보고 못 먹으면 못 먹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집에 갑시다. 순간이동 있잖아! 시방. 너무 아쉽다. 이거는 이쪽으로 째야 돼. 롤롤롤롤롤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이건 못 살릴 것 같은데? 보기만 할까? 나는 집에 가고 싶긴 해. 근데 너가 싸운다면 호응은 해줄게. 가보자. 어야! 뒤져. 슬슬 backdoor를 해야 되는데 우리 팀이 너무 잘해서 backdoor할 의미가 없을 것 같기도 하고. 일단은 요거까지 먹고서는 backdoor 해야겠다, 슬슬. 가보자. 어디로 가지? bottom이 그나마 재미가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용이 이뿐이구나. 그럼 top으로 가자. 자, 선전포고 할게요. 나, 나 이제 backdoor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하하하, 깔깔깔깔. 너랑 안 싸워. 데리고 다니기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니! 도망쳐! <laughs> 너무 재밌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얘 여기서 뭐함? <laughs> 자, 피 채우고요. 카정하면서 피 채우면서 계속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아둘 겁니다.
안녕? 잡고 싶지? 나 여기서 오버파밍 해버리면 어쩔 건데. 미니언이 없어요. 하나밖에 없거든요. 집에 갑시다. 이건 집에 갔다가 용 쪽 봐줍시다. 다음 템은 망자의 갑옷. 역시 이속이죠. 와우, 이게 서렌. 아, 이거 살짝 컨셉에 맞지는 않은데, 에이, 다음에 한번 더 찍겠습니다. 이거는. <laughs> 김이, 김인영이 다 자살 고고. 받은 피해량 일 등.